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원래 이 시간에는 축구 승무패 토토 십일 회차 최종 픽으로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어, 제가 커뮤니티에 남겼다시피 라리가가 중단이 됐어요. 그래서 커뮤니티를, 어, 많은 분들이, 어, 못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영상으로 조금 짧게, 어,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지금 라리가가 중단이 됐어요. 라리가가 중단이 됐고요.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배트맨에서 공지사항을 올렸습니다. 어, 지금 금주 주말 경기부터 라리가가 중단이 결정됐다고 얘기를 하면서, 어, 승무패 십일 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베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환불 처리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초반픽에 이천 원 베팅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환불 처리가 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토토 언더오버나 뭐 이런 축구 스페셜 이런 거는 다 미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추가적인 소식으로는 마르카에 따르면 지금 유에파 주간대회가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가 있는데 이 두 개를 중단을 한다고 하고요. 레알 마드리드 선수단 자가격리 이 부분은 레알 마드리드 그 농구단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농구단에서 이제 그 확진 판정이 나온 건지, 그래서 이제 그 선수 그 농구단이랑 레알 마드리드랑 이제 뭐 숙소였나 뭐 그런 거를 조금, 어, 같이 쓰는 것 같아요. 운동하는 공간이라든지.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 선수단이 좀 자가격리가 됐고요. 어, 텔레그래피에 따르면 이피엘 클럽, 어, 선수 세 명이 증상이 있다고 하네요. 어, 해당 클럽에 대해서 지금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해당 클럽은, 어, 지금 나온 거에 따르면, 어, 원래는 클럽명을 밝히지 않았는데 레스터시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피엘도 잘하면, 어, 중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월 십칠일, 어, 유에파에서 지금 전체 회의를 할 예정이고요. 그 회의 내용은, 어, 유로 이천이십을 포함해서 국내 및 유럽 리그 전반에 대해서 중단 여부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것 같아요. 연기 여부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나온 소식에 의하면 유로 이천이십 같은 경우에는 내년으로 유로 이천이십일로 연기가 된 거라고 이제 발표를 할 것 같다라고 하고요. 어, 지금 원래 제가 지금 그, 그래도, 어, 이피엘 일곱 경기라도 분석을 해서 그 분석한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이제 올리려고 했는데, 어, 이피엘도 지금 레스터시티에서 좀 뭐 확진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증상이 있다고 하니까, 음, 좀 중단될지 여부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중단이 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토요일 새벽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어, 중단이 되면 이번 주에는 따로 올라가는 영상은 이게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어, 자, 지금 이렇게 좀 토토가 이번 주에 하지 못하게 되고 또, 어, 축구가 없는 주말은 좀 상상하고 싶지도 않고 이런 일은, 어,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당황스럽긴 합니다. 이렇게, 어, 주말 동안에 축구가 없는 적은 물론 있긴 했었죠. 뭐 비시즌 뭐 이런 기간에 있긴 했지만, 음, 이런 비시즌 기간이 아닌 시-, 어, 시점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조금, 어, 주말이 굉장히 좀 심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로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지 않는데, 어, 차라리 저, 제 생각은 로또에 할 바에는 차라리 토토에 조금 더 투자를 하던가 아니면, 어, 프로토에 조금 더 돈을 쓰겠다 이 마인드여서 저는, 어, 운에 조금 맡기는 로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하는 편인데 이번 주에는 그냥 한 만 원어치 정도만, 어, 로또라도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이피엘이라도 조금 중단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일단 이피엘 중단이 되지 않으면 토요일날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어, 만약에 토토가 지속적으로 없으면, 어, 토토 외의 영상으로도, 어, 찾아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일단 뭐 추가적인 소식이 있으면 따로 영상을 찍진 않고, 어, 커뮤니티에 또 올릴 예정이니 커뮤니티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